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쾰른과 바이에른 뮌헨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일 일 부 십칠 위의 쾰른입니다. 올 시즌도 크로스와 압박 위주의 플레이를 유지하고 있는데 효과가 크진 않은 상황입니다. 그나마 헤더 경합 성공률이 올라가는 모습은 보여주고 있는데 공격의 효율은 리그에서 꼴찌를 달리고 있죠. 애초에 바이언은 올 시즌 공중볼 경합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는 팀이라 무한 크로스라는 전술의 효율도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 것이 사실입니다. 결장자는 케터바흐, 크리스텐센, 펜트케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독일 일 부 이 위의 바이언입니다. 바이언의 우려라면 역시 얇은 센터백 depth입니다. 공격진은 케인이 엄청난 활약을 해주고 있고 false nine 역할로 쾰른의 호전적인 라인 운영을 공략할 가능성이 큰 상황입니다. 다만 김민재의 혹사가 하이덴하임전에서 실점의 빌미로 이어진 패스미스로 이어지기도 했고 더 리흐트의 부상은 꽤 오래 지속될 예정입니다. 화력으로 찍어 누르는 것이 나아 보이는 상황입니다. 결장자는 바흐만, 더 리흐트, 무시알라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쾰른의 크로스 전략에 바이언이 아주 고전할 것 같진 않지만 김민재의 피로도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한 골 정도의 실점 가능성은 바이언도 배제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나마 쾰른의 호전성을 공략할 사네, 케인 등의 자원들은 있다는 것이 위안일 것이고요. 바이언의 승리와 삼 점 오 오버를 추천하는 매치입니다. 다음은 파리 생제르맹과 모나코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일 부 일 위의 파리 생제르맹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약점이라고 한다면 중원에서의 장악력에 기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미 에메리가 부상으로 A매치에서 빠졌고 우가르테도 남미에서 돌아올 상황이라서 에너지 레벨을 보장하기 어렵다는 점이 꽤 뼈아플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모나코의 원정 수비력을 음바페 같은 선수들이 공략하는 것을 상상해볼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결장자는 리코, 멘데스, 아센시오, 나바스, 킴펜베, 페레이라, 에메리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프랑스 일 부 삼 위의 모나코입니다. 모나코가 홈과 원정에서의 득점력은 차이가 없는 편이라 파리 생제르맹을 상대로 난전을 만들 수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원정에서는 박스 안에서 나오는 슈팅이 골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 편이라 수비적으로는 불안감이 큰 것이 사실입니다. 적어도 파리 생제르맹은 박스 안에서 공을 잡으면 결정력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들은 많은 편입니다. 결장자는 엠볼로, 살리수, 엔리케, 세귀르, 반데르손, 포파나, 보아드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모나코가 득점력을 파리 생제르맹을 상대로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원정에서는 박스 안에서의 수비가 특히 불안한 구석은 있는 편이라 삼 점 오 오버 양상에서는 파리 생제르맹이 진땀을 뺄 수 있어도 화력으로 이기는 경기를 할 수 있을 듯하죠. 파리 생제르맹의 유리함을 기대해보고요. 파리 생제르맹 승과 삼 점 오 오버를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알라베스와 그라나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페인 일 부 십오 위의 알라베스입니다. 빌바오나 아틀레티코 같이 동적인 팀을 상대로는 좀 약한 면모가 있긴 했습니다. 다만 알메리아 같이 수비가 약한 팀을 상대로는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기록하는 등 공격력이 아주 맹탕은 아닌 모습을 보여주는 편인데요. 그라나다의 수비진은 리그에서 최악을 보여주는 모습 편이라 세비야전 사 대 삼 스코어처럼 의외로 난타전 양상이 나올 가능성도 염두에 두면 좋을 듯합니다.
결장자는 시메오네, 세들러, 베나비데즈, 압콰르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스페인 일 부 십구 위의 그라나다입니다. 화력은 제법 좋은 편인데 공수 전환의 속도가 빠른 것을 꽤 잘 이용하는 편입니다. 다만 이로 인해 생기는 간격 문제 때문에 수비적으로는 매우 취약한 모습을 보이는 편이고요. 올 시즌 알메리아와 함께 리그 내에서 삼십 실점을 넘긴 유일한 팀으로 남아있습니다. 공격 자원들의 depth는 풍부한 편이나 최다 득점자인 자라고사가 징계로 못 나온다는 것도 꽤 치명적인 소식이 될 수도 있겠죠. 결장자는 페르난데스, 바예호, 루비오, 토렌테, 자라고사 선수가 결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알라베스가 동적인 팀에게는 약했지만 그라나다같이 수비가 불안정한 팀들을 공략한 적은 있었습니다. 알라베스가 우세한 흐름을 타게 될 가능성은 높게 보겠습니다. 다만 그라나다도 자라고사의 이탈에도 불구하고 화력과 공수 전환의 장점은 있는 편이라 이 점 오 오버가 나올 가능성을 꽤 높게 보는 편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